이 길이 돌아다니는 하나 하나 이리 와 이쁘나 하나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. 이, 이 두드리면 오는 줄 안다 이거. 저 주인이 이 두드리면 온단다. 미안. 하나 아이고 착하나 아이고 착하나. 어째 어머 이제 왜 간식 붙인다 야.
얘 캣닙 뿌렸는데 왜 반응이 없지?
뭐 뿌렸어?
뭐 고양이들이 좋아하는 냄새 있어요.
아, 어, 아빠 움직인다.
어, 어, 아빠를 움직였다.
어머야, 아지라, 엄마야, 아지라, 어머야.
<laughs>
그냥 운동 좀 해야 되겠네.
운동 좀 해야 돼. 아지라,
발길질 두 번이 끝이가.
빨개 주고. 아, 하나,
지가 지가 도망가면 되나?
이쁜아.
하나, 빨리 와, 이리 와.
이쁜아, 이게 무서워, 지금 무섭지?
하나, 빨리 와. 하나, 이리 와. 이쁘나. 이걸 안 놔, 안 놔. 누가, 누가 저리 하나 누가. 누가 이거, 이거 밥만 해. 하나는 이거 밥만 해. 시위에 걸어다니는 고양이 얼마나 많나. 그제? 차 밑에 주로 많이.
이쁜아. 이쁜아. 장난감 가지고 놀자.
술을 먹어? 안 먹나?
안 먹어요.
좋을까?
음.
이제, 이제, 이제 거기서.
음.
집에 고양이 키워요. 고양이를 좋아해. 고양이를 좋아해서 맨날 밥.
들어갔어.
지는 복만이야, 복만. 야는 복을 지가 이쁜 짓을 받는다니까.
사람들이 좋아. 아이고, 이 사이는 뭐 비싼 고양이 그거. 그, 어, 히비 파면, 어. 자기는 각각 잘라줘라. 그 덩어리 말고.
응.
어쩌겠노. 니는 홍제 만났다. 니는 홍제 만났다. 니는. 니는 홍제 만났어. 홍제 만났다.
내 줄까?
아니, 아니, 그거 안 먹.
니야. 홍제 만났다. 진짜 홍제 만났다. 제일 뭐야? 아이고, 맛있단다. 아이고, 맛있어. 아이고, 세상 니는 복 많이 했다.
그럼 퇴근하면 얘는 어디 있어요?
어?
퇴근하면 얘는 어디 있어요?
내 태어날 때까지 또. 요게, 그 안에 저 사람도 아무도 없으면 이제 내가 정리하고 설거지하고 이러면 안에 들어가 논다.
아,
들어가 놀면서 그 안에 판 밑에 탁 앉아있고, 그러면 이제, 이제 집에 갈 때 이제 가자, 이제 가자, 나가자 하면 이제 내보내 같이 나온다.
그럼 어, 그럼 어, 퇴근하시면 어디, 얘는 어디 있어요?
저녁마다 이래. 저 뒤에 그 뒤에 그, 그 내라 그게.
아, 아,
뒤에 지, 지 자는 데 있어, 그게. 그 있어. 응.
그럼 아침 몇 시에 와요?
나는 오후에 이모가 세 시 오고 내가 다섯 시 다 되고 네 시 반에 다섯 오면 이거 그때 내 오는 시간 알 그때 알랑알랑 온다.
아, 진짜요?
그때부터 오기 시작한다. 아이, 오늘 몇 번 왔는지 몰라. 오늘 처음에는 많이 없어가 막 못 줬다. 그때부터 내 온다 이거. 내가 지 주인인 줄 안다. 여기 맨날 들어앉아있다. 갈 때까지 들어앉아. 내가 이제 앉아있지. 뛰어올라가 여기 뒤에 기대고 앉아있다. 내가 못 산다. 못 산다. 내가 이거 누가 키울 사람 좀 데리고 가라. 예쁘, 예쁘게 잘해준 사람 보내야지. 안 그래?
네.
차가 오는데도 복반에 턱 앉아있고 이렇게. 내가 그래. 안 가라, 안 가라 하고 보낸다. 보낸다. 못 산다. 좋아 죽는다, 지금. 좋아 죽는다. 뭐야, 주로 뭐, 니는 복만 해. 니는 복만 했다, 진짜. 이거지 복만 해, 어딨노? 응? 어디만, 이걸 어디만 데리고 가 목욕이나 하면 시키고 오면 돼.
아, 목욕이요?
그제? 응. 어디 데리고 가 목욕이나 하면. 병, 저, 시키는 데 따위가 그, 개도 시키고, 고양이 시키는 목욕이나 하면 시키고 오면 돼. 아이고, 붙잡히니까. 덩달이 이게 무엇이 뭉치는 건 알 수가 없어. 근데 물리는 저기 싸움하다. 이게 무엇이 왜 그런 거야, 그래.
약간 시키면 난리 나겠다.
시키면 난리 나겠지. 잡아가 시키면. 안 해보시려는 나 한 번도 안 시키다 이거. 누가 시키면 듣고 가고. 누가 와 구청에서 왔는가 길을 잘랐다. 저 언니가 신고해가 그랬나 길을 잘라줬네. 암놈 숭놈 키우는데 둘이 다 기 잘랐다. 돼지 한 마리 없더라 또 저 밑에 커덕커덕 커덕 땡기다. 뒤에 있어. 이하고 같이 키우는 이보 더 큰 게 하나 있다. 컸다 껐다 껐다 땡기는 게 있다. 그것도 아무리 만지도 괜찮다.
아, 그래요?
아무리 만지도 이보 더 순하다 그거는.
걔는 어디 있어요?
대단시. 뒤에 저 있는데 뒤에 저 있어. 낮에 있어 낮에. 낮에 이걸 두드리면 막 온다고.
아,
밖으로 두드리면 이거 주인 왔는 줄 알고 온단다. 그거 있어. 껐다 껐다 뒤에 있어. 돌아다닌다. 낮에 껐다 껐다 내가 한번 이거 캔 한번 사줬다 그거. 껐다 껐다 땡겨. 이거하고 짝지. 그것도 귀 잘랐다 이거. 숭놈. 다 못지.
네, 다 먹었어요.
못 산다 못, 못 산다 못 살아.
거의 다 먹었어요.
어디 탁구지로 갑니까?
아, 지금 배드민턴
배드민턴. 아, 배드민턴. 아따 힘들겠다. 아,
다 먹었다.
다 먹겠다 또 이제. 배불러 갔다 이제 오늘. 괜찮겠네. 봐. 끝까지 뭐.